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9세 김철수라고 합니다. 지금 인천공항 대기실에 앉아서 이 글을 쓰고 있어요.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말이죠. 5년 전부터 시작한 한국과 미국을 오가는 생활, 이제는 공항 직원들이 저를 알아볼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제가 너무 자주 오가니까 기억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항공료 영수증을 다시 계산해 봤는데 지난 5년 동안 항공료만 1,000만 원이 넘게 나왔더라고요. 평균적으로 왕복 한 번에 200만 원씩 계산하면 1년에 두 번씩 왕복하니까 연간 400만 원. 5년이면 2천만 원인데 할인항공이나 마일리지를 써서 그래도 절반은 아낀 셈이죠. 그런데 이 돈이 아깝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어요. 오히려 이런 생활이 가능해서 감사하다는 마음이 더 크거든요. 제가 받는 미국 소셜 시큐리티 연금이 월 2,400달러 정도 되는데 한화로 치면 대략 월 320만 원 정도입니다. 미국에서만 살았다면 그럭저럭 살만한 돈이지만 한국에서는 꽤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한 금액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제가 두 곳에 다 살고 싶다는 거였어요. 미국에는 제 자녀들이 있고 한국에는 제 뿌리가 있으니까요. 처음에는 완전히 한국으로 돌아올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해보니 양쪽 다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한 게 이 왕복 생활입니다. 보통 4개월은 한국에서, 4개월은 미국에서 지내고 나머지 시간은 상황에 맞춰 조절해요. 한국에서는 주로 봄, 가을에 머물고 미국에서는 여름과 겨울을 보냅니다. 처음에는 이런 생활이 가능할까 의심스러웠어요. 연금을 해외에서 받을 수 있을까? 세금 문제는 없을까? 여러 가지 걱정이 많았거든요. 다행히 미국 시민권자는 해외에 거주해도 소셜 시큐리티 연금을 계속 받을 수 있어요. 한국은 미국과 사회보장협정을 맺고 있어서 별다른 제약이 없거든요. 물론 세금은 미국에 계속 내야 하지만 한국에서 사는 동안에는 외국 거주자 세액 공제도 받을 수 있고요. 지금 제가 타려는 비행기표도 185만 원짜리예요. 로스앤젤레스 왕복인데 예전보다 항공료가 많이 올랐어요. 2019년만 해도 150만 원 정도면 괜찮은 항공편을 탈 수 있었는데 지금은 180만 원은 줘야 직항을 탈 수 있어요. 경유하면 좀 더 싸게 갈 수 있지만 제 나이에 경유는 너무 힘들어요. 한 번은 도쿄 경유로 갔다가 연결편을 놓쳐서 공항에서 하룻밤 잔 적이 있거든요. 그 이후로는 웬만하면 직항만 이용해요. 사실 이런 생활을 시작하게 된 건 우연이었어요. 제가 미국에 간 건 1975년이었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21살이었죠. 형이 먼저 미국에 가 있었는데 형의 도움으로 유학생으로 미국 땅을 밟았어요. 처음에는 영어도 잘 안 되고 미국 생활이 정말 힘들었어요. 하지만 젊으니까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고 무작정 열심히 살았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회계사가 되었어요. 한국계 회계법인에 취직해서 일하다가 나중에는 미국 회계법인으로 옮겼고요. 그렇게 30년 넘게 미국에서 일했습니다. 결혼도 미국에서 했어요. 아내는 한국계 2세였는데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아이 둘을 낳아서 키우면서 그럭저럭 미국식 중산층 생활을 했죠. 시민권도 받았고 집도 샀고 아이들도 좋은 대학에 보냈어요. 미국에서는 성공한 이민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모님이셨어요. 한국에 계신 부모님을 모셔오려고 했지만 부모님은 끝까지 한국을 떠나시지 않으셨어요. 당신들이 태어나고 자란 곳을 떠날 수 없다고 하시면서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은 꼭 한국에 가서 안부를 여쭤보곤 했어요. 하지만 회사 일이 바쁘다 보니 길게는 못 머물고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만 다녀왔었죠. 2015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2017년에 어머니도 돌아가셨어요. 그때 정말 후회가 많이 됐어요. 더 자주 왔어야 했는데, 더 오래 있어야 했는데 그런 생각들이 계속 들었거든요. 2019년에 65살이 되면서 은퇴를 했어요. 회사에서 은퇴 파티도 열어주고 동료들이 이제 진짜 쉬면서 살아라 하면서 축하해줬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 뭔가 허전했어요. 아내도 2018년에 암으로 먼저 세상을 떠났거든요. 집에 혼자 있으니까 너무 적적했어요. 아이들은 다 결혼해서 각자 살고 있고 손주들도 있지만 그렇게 자주 보는 건 아니었고요. 그러던 2020년에 코로나가 터졌어요. 미국도 완전히 마비되고 한국도 여행이 어려워졌죠. 그때 혼자 집에 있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내가 지금까지 뭘 위해 살았나? 돈은 모았지만 진짜 행복했나? 이런 질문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러다가 2021년 말에 백신도 맞고 여행 제한도 조금씩 풀리면서 한국에 와봤어요. 오랜만에 온 한국은 정말 많이 달라져 있었어요. 서울 지하철에 한글과 영어가 같이 써 있고 카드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 배달 음식도 엄청 발달해 있고 제가 떠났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나라 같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편안했어요. 미국에서 30년 넘게 살았지만 여전히 저는 외국인이었거든요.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아무리 문화에 익숙해져도 뭔가 미묘한 차이는 항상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런 게 없었어요. 말도 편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고 뭔가 제 자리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예 한국으로 돌아올 생각이었어요. 미국 집도 팔고 모든 걸 정리해서 완전히 이주하려고 했죠. 하지만 막상 준비하다 보니 그것도 쉽지 않았어요. 첫째로는 아이들 문제였어요. 큰아들은 로스앤젤레스에서 의사를 하고 있고 딸은 뉴욕에서 변호사를 하고 있어요. 손주들도 미국에 있고요. 완전히 한국으로 오면 가족들과 멀어지는 거잖아요. 물론 아이들도 가끔 한국에 놀러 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자주 보기는 어려울 테고요.
둘째로는 의료 문제였어요. 미국에서는 메디케어가 있어서 의료비 부담이 크지 않은데 한국으로 완전히 이주하면 한국 건강보험에 새로 가입해야 하고 그동안 미국에서 치료받던 병원 기록들도 다 옮겨야 하고 여러모로 복잡했어요. 셋째로는 재정 관리 문제였어요. 미국에 있는 은퇴계좌나 투자 자산들을 한국에서 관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시차도 있고 언어 문제도 있고 세금 문제도 복잡하고요. 고민하다가 나온 결론이 바로 이 왕복 생활이었어요. 완전히 어느 한쪽으로 가지 말고 두 곳을 오가면서 살아보자는 거였죠. 처음에는 실험적으로 시작했어요. 2022년 봄에 한국에 3개월 있어보고 여름에 미국으로 돌아가서 3개월 있어보고 가을에 다시 한국에 와서 3개월 있어보고 이런 식으로 1년을 보냈어요. 결과는 생각보다 좋았어요. 한국에 있을 때는 한국의 장점을 누리고 미국에 있을 때는 미국의 장점을 누릴 수 있었거든요. 한국에서는 주로 서울 강남구에 있는 오피스텔을 월세로 얻어서 살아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150만 원 정도 하는 곳인데 깔끔하고 교통도 편하고 병원이나 마트 같은 생활 인프라도 잘 되어 있어요. 한국에 있을 때는 정말 편해요. 일단 의료비가 엄청 싸거든요. 미국에서는 간단한 검사 하나만 해도 몇백 달러가 나오는데 한국에서는 건강보험이 적용되면 몇만 원이면 끝나요. 그리고 배달 음식이 정말 발달해 있어서 편해요. 혼자 사는 노인한테는 이만한 게 없죠. 치킨이든 중국 음식이든 한식이든 앱으로 주문하면 30분 안에 다 와요. 대중교통도 정말 좋아요. 지하철 노인 무료 혜택 때문에 어디든 공짜로 갈 수 있고 버스도 자주 와서 불편함이 없어요. 미국에서는 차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한국에서는 차 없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한국에 오면 옛날 친구들도 만나고 새로운 문화생활도 즐기고 복지관에서 하는 프로그램도 참여하고 나름대로 충실하게 지내요. 특히 한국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게 좋아요. 미국에서도 한식당이 있긴 하지만 맛이 좀 다르거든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불고기, 갈비 이런 걸 제대로 된 맛으로 먹으려면 역시 한국에 와야 해요. 반대로 미국에 있을 때는 아이들과 손주들을 볼 수 있어서 좋아요. 특히 손주들이 클 때마다 달라지는 모습을 보는 재미가 쏠쏠해요. 한국에만 있으면 그런 걸 놓치게 되니까요. 미국에서는 제가 30년 넘게 살던 집이 있어요. 로스앤젤레스 교외에 있는 단독주택인데 마당도 있고 수영장도 있어서 쾌적해요. 한국의 아파트나 오피스텔과는 확실히 다른 매력이 있죠. 그리고 미국에는 제 오랜 친구들이 있어요. 같이 이민 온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 말이에요. 이런 관계들을 완전히 끊기는 아쉽죠. 또 미국에서는 각종 서류나 은행 업무 같은 걸 직접 처리할 수 있어서 편해요. 한국에서 국제전화로 미국 은행에 전화하면 시차 때문에 불편하고 영어로 복잡한 업무를 처리하기도 힘들거든요. 하지만 이런 왕복 생활이 마냥 좋기만 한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거든요. 첫 번째는 역시 항공료 부담이에요. 5년 동안 1,000만 원 넘게 썼다고 했잖아요. 한 달에 평균 15만 원 정도를 항공료로 쓰는 셈이에요. 제 연금 320만 원 중에서 15만 원이면 거의 5%에 가까운 금액이죠. 특히 유가가 오르거나 성수기가 되면 항공료가 엄청 비싸져요. 작년 여름에는 왕복 항공료가 250만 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어요. 그때는 일정을 조금 미뤄서 200만 원대에 끊었지만 그래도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두 번째는 집 문제예요. 한국에서는 월세를 내고 살고 미국에서는 제 집이 있지만 사실상 두 집을 관리하는 셈이거든요. 한국 오피스텔은 제가 없을 때 비어 있고 미국 집도 제가 없을 때는 비어 있어요. 관리비나 유지비는 계속 나가는데 활용도가 떨어지는 거죠. 한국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없을 때 다른 사람한테 단기 임대를 주는 것도 생각해봤는데 귀중품이나 개인 물건들이 있어서 쉽지 않더라고요. 세 번째는 건강관리 문제예요. 제가 당뇨가 있거든요. 한국에서 치료받는 병원과 미국에서 치료받는 병원이 다르다 보니 의료 기록을 계속 주고받아야 해요. 약도 문제예요. 한국에서 처방받은 약을 미국에 가져가거나 미국에서 처방받은 약을 한국에 가져올 때 번거로워요. 특히 인슐린 같은 경우에는 보관도 까다롭고요. 네 번째는 인간관계 문제예요. 한국에서나 미국에서나 깊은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려워요. 또 가시는구나 하는 반응을 자주 봐요. 양쪽 다 임시로 사는 사람 취급을 받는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특히 한국에서는 동네 사람들과 친해지기가 힘들어요. 어차피 몇 달 후면 또 미국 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깊이 있는 관계를 맺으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물건 관리 문제예요. 옷이나 책, 개인 용품들을 두 곳에 나눠서 둬야 하는데 가끔 아, 그거 미국에 뒀는데 하는 일이 생겨요. 중요한 서류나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헷갈릴 때도 있고요. 여섯 번째는 세금 문제예요. 미국 세금은 계속 내야 하고 한국에서 일정 기간 이상 머물면 한국 세법상 거주자가 될 수도 있어서 세무 관련 업무가 복잡해요. 전문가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비용도 만만치 않고요. 그런데도 이 생활을 계속하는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는 자유로움 때문이에요. 한 곳에 매여 있지 않는다는 느낌이 좋아요. 한국이 답답하면 미국으로 가면 되고 미국이 지루하면 한국으로 오면 되고 선택권이 있다는 게 참 좋아요. 두 번째는 건강 때문이에요. 계절을 피해서 움직일 수 있거든요. 한국의 무더운 여름은 미국에서 보내고 미국의 추운 겨울은 한국에서 보내고 이렇게 하니까 몸이 훨씬 편해요. 세 번째는 새로운 경험 때문이에요. 69살이지만 아직도 새로운 걸 배우고 경험하고 있어요.
한국의 변화하는 모습도 신기하고 미국에서 만나는 새로운 사람들도 재미있고요. 네 번째는 경제적 효율성 때문이에요. 항공료는 들지만 한국에서는 생활비가 저렴하고 미국에서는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잘 계산해 보면 나쁘지 않아요. 다섯 번째는 가족 때문이에요. 완전히 한 곳에 정착하면 어느 쪽 가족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왕복하면 양쪽 다 챙길 수 있어요. 지금 공항에서 이 글을 쓰면서도 설레요. 4개월 만에 다시 보는 로스앤젤레스는 어떻게 변해 있을까? 아들 가족은 잘 지내고 있을까? 손주들은 또 얼마나 컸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그리고 3개월 후에 다시 한국에 올 때도 또 다른 설렘이 있을 거예요. 서울은 또 어떻게 변해 있을까? 새로운 맛집은 생겼을까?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이런 기대감 말이에요. 물론 이런 생활이 평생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나이가 더 들면 여행 자체가 힘들어질 수도 있고 건강이 나빠지면 어느 한쪽에 정착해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은 만족해요. 두 나라의 장점을 다 누리면서 살 수 있다는 게 행복해요. 비록 항공료가 부담되긴 하지만 그 정도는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 번쯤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준비할 게 많고 신경 쓸 일도 많지만 새로운 인생을 사는 기분을 느낄 수 있거든요. 연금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생활이에요. 특별히 부자일 필요도 없고 특별한 조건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두 곳에서 살고 싶다는 마음과 약간의 용기만 있으면 돼요. 지금 저처럼 공항에서 다음 여행을 설레며 기다리는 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인생은 한 번뿐인데 가능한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제 탑승 시간이 다가오네요. 또 다른 4개월이 시작됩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보낼 시간들이 벌써부터 기대돼요. 그리고 4개월 후에는 또 인천공항에서 이런 글을 쓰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항공료 1,000만원 아깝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이상의 가치를 주는 생활이에요. 감사합니다.